안녕하세요. 법무법인 고구려 임지연 변호사입니다. 대화 녹음과 관련해서 자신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하는 것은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이라는 사실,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요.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남편의 외도를 의심하던 아내가 남편과 전화 통화를 마치는 과정에서 남편이 전화가 끊어진 줄 알고 옆에 있던 다른 여성과 나눈 대화를 녹음한 경우, 이런 경우에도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일까요? 최근 이런 사안에 대한 법원의 판단이 있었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사안일까요? A씨는 남편 B씨의 외도를 의심해 왔는데요. 외도 상대로 의심되는 C씨는 남편과 같은 학교에 근무 중이었습니다. 아내는 2020년 4월 오후 11시경 마침 C씨의 차를 타고 귀가 중이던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는데요. 통화를 마친 후 남편은 통화 종료 버튼을 누르지 않았고, 이에 아내는 남편과 C씨 사이의 대화 내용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 아내의 휴대전화에는 자동 녹음 기능이 설정되어 있었고요. 이후 2021년 1월 아내는 법원에 C씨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하면서 이 녹음 파일과 녹취서를 증거로 제출했고, 같은 해 4월 남편을 상대로 한 이혼 소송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녹음 파일과 녹취서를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아내 A씨는 공개되지 않은 남편 B씨와 C씨 사이의 대화를 청취하고 녹음한 혐의로 기소가 된 건데요. 법원은 어떻게 판단했을까요? 법원은 아내 A씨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구체적인 재판부의 판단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범죄가 성립하기 위한 세 가지 요건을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범죄가 성립되기 위해서는 범죄의 구성 요건, 위법성, 책임 이렇게 세 가지의 요건이 모두 충족이 되어야 합니다. 구성 요건이란 쉽게 말해서 법에서 어떤 행위가 금지 또는 요구되어 있는가를 정해놓은 것을 의미하고요. 이 사안 같은 경우에는 통신비밀보호법 제14조 제1항에서 규정하고 있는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하거나 전자장치 또는 기계적 수단을 이용하여 청취하는 행위를 하였다면 구성요건 해당성이 인정되는 것이죠. 그런데 구성요건이 인정된다고 해서 모두 다 범죄가 성립되는 것은 아니고요. 구성요건 외에도 위법성이 인정이 돼야 합니다. 예를 들어 법에서 금지하는 행위를 했더라도 그것이 정당방위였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위법성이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범죄가 성립되지 않는 겁니다. 위법성까지 인정이 되었다면 그 다음에는 책임이 인정될 수 있는지를 따져보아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 법에서 금지되는 행위를 했고 그것이 위법하다 하더라도 그 행위를 한 주체가 자신이 한 행위의 의미를 이해할 수 없는 악의였다면 책임을 물을 수가 없기 때문에 범죄가 성립되지 않는 겁니다. 이를 기초로 이 사안에 대한 재판부의 판단을 살펴보면 재판부는 아내 A씨 행위에 대해서 위법성은 인정했지만 A씨에 대해서 책임은 인정할 수 없다라고 해서 A씨에게 무죄를 선고한 겁니다.
먼저 위법성 부분에 대한 판단에서 재판부는 아내 A씨가 남편 B씨의 외도 여부를 확인하고 증거를 확보할 목적으로 남편 B씨와 C씨 사이의 대화를 청취하고 녹음한 것으로 보이는데, 아내 A씨에게 이러한 목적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현행법을 위반해서 타인 몰래 타인의 대화의 비밀과 자유를 침해하는 방식으로 그 대화를 청취, 녹음하는 행위는 수단이나 방법이 상당하다고 단정할 수 없고, 통신비밀보호법의 취지에 비추어 보더라도 그러한 행위가 위법성이 조각된다라고 단정할 수 없다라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책임에 대한 판단에서 재판부는 A씨가 외도에 대한 의문이 들 여지가 있던 상황에서 남편이 다른 여자와 대화하는 것을 듣게 된 순간 남편이 외도하는 것이 아니길 바라는 마음으로 어떤 대화를 나누는지 확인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을 수 있고, 그 순간에는 자신이 통신비밀보호법 위반 범행을 저지르고 있다라는 인식을 미처 못했을 수도 있다며 처음부터 외도의 증거 수집을 목적으로 대화를 청취하고 녹음한 것이 아니라고 보일 뿐 아니라 대화 청취 등 외에는 외도 사실을 사실상 확인하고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했을 것이어서 A씨에게 적법행위를 기대할 가능성은 적었다라고 보아서 책임을 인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와 같은 판단은 상급심 법원에서 뒤집힐 수도 있겠지만 저런 상황에 있었다면 누구라도 대화를 엿들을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라는 사회적 평균인의 관점을 재판부가 충분히 이해해 준 것 같아서 저 역시 재판부의 판단에 수긍이 가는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오늘은 타인 간의 대화 녹음에 관한 최근 판례 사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